예.
Sweet.
아.
Were you not in the picture?
Hey. 너.
Hi.
되게 예쁘게 나온다.
머리 소 산발.
So, is really your dorm the worst one? That's so sad.
Yeah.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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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Maria, you wanna come in? Yeah.
자리 들어가네 그 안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시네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Cute. 얼음이야? 아, 귀여워. 얼음이야?
같이 같이 놀자.
같이 이렇게 밟자.
같이 밟자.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일로 와봐. 제, 제이미?
네, 제이슨이라고.
오, 제이슨. 잘하고 있어.
아, wait, are you taking a video?
야, 너 웃기잖아.
예쁘죠?
으. 예쁘다 진짜.
바보들.
우리가 속겠냐고.
우리 그 신발도 다 치우고 가보자.
아, 나 오자마자 얘네 갈 일 없다 화장실.
어이없노.
날.
쟤도 어떻게 저?
왜 저러니?
아니야. 야, 너희 너희 진짜 그러다가 나무 부러지면은 나 간다. 너희 떨어지는 건 상관없는데 나무 부러지면 나 진짜.
아니야, 일로 와, 아니야, 일로 와.
아니 지금 남자 우리가 영원할 것 같아. 우리랑 우리가 영원할 것 같아.
Nothing lasts forever.
너무 비겁해.
길어봤자 사 년이야.
친구야, 너무 비겁해.
우리가 졸업을 하면 같이 있을 것 같아.
They're bullying us.
We're gonna stay in the same state. Even in the same country? No.
우리가
Nothing lasts forever.
얘들아, 진짜 미안해. 너무 창피해.
즐길 수 있을 때 즐겨라.
열로 열로.
어. No way. 아빠 옆에 있는 거야. 오! 진짜 열심히 한다.
너 얼굴이 진짜 왜 그래? 얼굴이 왜 이렇게 더러워? 안 더러워! 이러고 나온 적이 없어!
날 시간이야. 눈을 떠 몸을 일으켜. Wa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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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ke up.
왜?
What? Happy, happy, happy.
Happy, happy, happy.
What?
여기서 봐요.
그, 어, 보, 봐요? 봐요. 봐요! 좋아요!
귀를 후벼 박았습니다. 뭐라고요?
아. 어머머머머. 얼빡샷 한 번씩 가주실게요. 아! Fall break 이틀 차.
놀러 다니기.
곧, 곧 끝납니다, fall break. 끝나실게요.
와.
아, 진짜 흉해. 잠깐.
아, 나 목이 다 울 것 같아. 아, 너무.
네.
오케이.
Alright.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오케이. 수인이 again?
왜 누구랑 누구?
수인, 주아, 주은.
Okay, rock, scissors.
아, 아니야.
No, no, no.
나 이거 Paper.
No. 어.
잠만.
내가 그거 알려줬지.
오케이. 젤리빈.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주인이 야, 주인이 해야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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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수인이야? 야, I just eat it first, eat it first. Eat it first. Again?
수인이 뛰어야겠다.
이게 토 만날 거야. 어, 괜찮아?
오. 왜 이렇게 잘해? 이거 뭐야? 아, 너무 웃겨.
보이나? 왜 공부 안 해? 왜 공부 안 해?
아, 좋아. 그냥 딱 스타 옷만 보면 지가 제일 운동 잘할 것 같은 생각인데.
개인 그 아까 그거 충분해? 개인 어, 한 열여섯 개 있어. 먹게? 응. 지금 부모님과 이모, 이모님께서 만들어주신 너무 망광. 진짜 진짜 오랜만이야.
그리고 음식 올려놔 있을 수 있어.
아, 좋은 것 봐.
보여줘 이미 내 맘은 준비돼 있어. 이제부터 널 부르게 해줘 마루. All I wanna
진짜 피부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날 화장이 달라지는 것 같아. 볼이 포동포동하다. 야. 볼이 포동포동하다는 걸 지금 이렇게 칭찬으로.
복 많아 보인다고?
미치겠다. 복 많아 보인다고. 잠깐만, 소라 당장. 아, 잠깐.
야, 너도 비슷한.
헤이, 나 살찐 거 그렇게 티나? 조용히 하실게요, 두 분 다. 두 분 다 티나?
누구 거 만드는 거야, 추천해?
어.
대놓고?
아니, 안 보이잖아. 있어, 안 해?
몰라.
있잖아.
나 중앙 마음에 들어. 아니, 아니, 귀여운데?
오빠 어때? 내 케이크 빨리 평가해줘. <laughs> 어?
뭘 만든 거야?
오빠 남아갈래?
잘했지?
어, 나 입 안 됐어. 입 안 됐어? 입 안 됐어.
아.
아니, 괜찮아, 이거.
장면? 오빠가 지현 오빠를 많이 좋아하는 거.
이야, 나만.
아, 미안한데 에어팟 꽂고 들어오는 거 뭐야, 미안한데. 하나, 둘, 셋.
진짜 협박하는 것 같아.
진짜 진지하게 생각하는 게 너무 고맙다 근데.
잠깐만.
간다고?
잠깐만. 기다려봐. 오, 아, 아,
오케이.
와, 잠시만. 오케이.
어, 반, 반 왔어, 반 왔어, 반 왔어, 반 왔어. 좀만 더 생각할 시간 줄게.
아니 그냥 나 처음 보는 사람이랑 개어색한데.
아, 미안한데 나랑 다닐 거세요?
아, 오케이.
시카고.
시카고 가요.
둘 다 얼굴.
아 지금 졸라 기분이 무슨 와인
야, 근데 뭐 이렇게 열어 있는 것처럼 아니야? 열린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지랄하지 마 진짜로. 아 씨발. 아니.
목으로 다 반에 깬 사람 된 거잖아.
그런데?
약간 광고 마냥. 빨리 찍어.
찍었어,
찍었어. 오케이. 와, 이제 라마만 타면 막 다 똑같.
삼십 불 아끼려다 잣될 뻔.
아, 머리가 완전.
와, 저 진짜
다행히 카일 선배님.
도시는 중요해요. 알래스카 사람들, 히말라야 사람들. You have all my respect.
이거 안 느껴져.
아 진짜.
야, 빌립 인기 많다 근데.
채경에서
와, 이제 라마만 타면 막 다 똑같. 삼십 불 아끼려다 잣될 뻔.
아, 머리가 완전.
와, 저 진짜
다행히 카일 선배님.
도시는 중요해요. 알래스카 사람들, 히말라야 사람들. You have all my respect.
이거 안 느껴져.
아 진짜.
야, 빌립 인기 많다 근데.
채경에서
하는 거야.
또 있지. 지금 어, 어디예요, 여러분?
케이
케이 누구 house?
하연 언니와 주희 언니 집 너무 좋아.
저희를 위해서 밥을 해주시고 계시는. Great, great, great.
겨울에 날씨도 개같고 인생도 개같고 개같고.
아, 제가 해줄게요.